당내 경선운동 과정에서 공직선거법 등을 위반한 혐의로 기소된 정의당 이은주 원내대표가 1심에서 당선무효형을 선고받았습니다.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21-3부는 이 원내대표에게 징역 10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습니다. 공직선거법상 국회의원은 선거법 위반으로 징역 또는 벌금 100만 원 이상의 형을 확정받으면 당선이 무효가 됩니다. 재판부는 이 원내대표와 함께 재판에 넘겨진 지하철 노동자를 국회로 추진단장 박모 씨에겐 벌금 300만 원, 선거사무소에서 재정을 담당했던 나모 씨에겐 징역 6개월에 집행유예 1년을 선고했습니다. 이 원내대표는 지난 21대 총선을 앞두고 정의당 비례대표 당내 경선운동 과정에서 공무원에 준하는 서울교통공사 노조 정책실장 신분으로 당내 경선운동을 하며 당원들에게 지지 호소 전화를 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. 이 원내대표는 2019년 9월에서 11월 공사노조원 77명에게 정치자금 312만 원을 위법하게 기부받고 추진단원들에게 37만 원여 상당의 식사를 제공한 혐의도 있습니다. 재판부는 공직선거법에 따라 오후 11시부터 이튿날 오전 8시까지는 전화로 선거운동을 할 수 없음에도 이 원내대표는 야간에 전화로 경선운동을 했다며 혐의를 유죄로 인정했습니다. 또 캠프 관계자들에게 식사를 제공하고 급여 명목으로 금품을 지급하는 등 공직선거법 취지에 정면으로 반하는 행위를 했다고 판단했습니다. 이 원내대표는 선고 후 입장문을 통해 1심 판결에 매우 유감이라며 항소심에서 최선을 다해 다투고 소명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뉴스토마토 조승진입니다.